이렇게 먼저 해? 왜?
보자.
아, 그거 하러 가? 오케이, 오케이.
그게 뭐야?
널,
아,
널 하러 가?
친구를 씨.
친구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오케이, 오케이.
가자.
블루니온 남겨놓을까?
칠, 오, 사, 삼, 이, 일.
그러니까 내일 하면 되지 뭐.
받았다.
아니면 그냥 함. 응.
소환수 어딜까? 어딜까? 여기다.
오,
음. 오케이, 오케이. 굿.
뭐야, 갔어?
응.
누구, 쩡냥?
네.
정량은 친구랑 놀러 갔고,
어. 아,
롤을 하러 떠나버렸고.
응. 레추는
어.
내일을 위해 계획을 해야 하기 때문에 갔고.
내일 여섯 시.
아, 그래서 쩡냥은 우리 같이 나락을 안 간다?
<laughs>
그렇지.
근데 뭐 일단 검마 끝날 때까지는 뭐 올 수도?
대신?
한 시 넘어서 온다던데? 정량?
그니까 나
근데, 아, 오지 말고 그냥 하고 있으면 우리가 간다고 하면 될 것 같은데. 아, 아닌가?
잘 모름.
아니, 이거 주면 안 되겠다.
나 근데,
나 경쿠가 개 많은데?
나 뭔가, 뭔가 느낌이, 뭔가 느낌이 레지링크를 안 넣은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
왜 맨날 레지링크를 빼먹으세요? 이쯤 되면 거의 레지링크 없는 거 즐기시는 분인데.
어딜까? 아, 왼쪽이야.
우와.
정말 사기네. <laughs>
아, 하시던가.
이거 안 해요.
이 정도 딜이면 노말 해도 될 것 같지 않냐?
응,
구 층이면 원래 노멀을 하셔도 됩니다.
응. 사실 구 층은 노멀을 패는 층이지.
그래?
랩뻥 나잖아. 포뻥도 나고.
그렇긴 하지.
응. 꿀릴 게 없어.
어우, 제대로 대가리 찍혀버렸네.
은월이 보니까 루시드 깡패드만 다 카운터 치던데? 뭐야?
코디를 좀 바꿔볼까? 뭘로 바꾸지?
요롱스?
어?
어떤 스타일 하고 싶어?
모르겠어. 옷장에서 뭘 꺼내기는 귀찮은데? 네? 간만에, 간만에 고무세트 코스프레나 해볼까?
이거?
아니 그거 말고.
까비.
그걸 내가 어떻게 해요?
나 요즘 그러고 안 다니는데.
그니까 그래서 아 그냥 이것도 커였네. 할만한 게? 음.
라이브를 켜줘.
누구?
오케이.
나?
어.
안 죽, 안 죽었다.
코디한다니까.
헤더는 까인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보자.
그러게. 어떤 스타일이 갈까?
일단 네 스타일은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어떤 스- 스타일을 원해? 어?
음.
저기 러브걸 메신저를 입어봐. 그렇지. 그리고 저 캔디 캔디 입어봐. 그렇지. 그 신발을 투명이든 뭐든 해보자. 그렇지. 벌써 이쁘지 않아?
그러면은 여기서 무기는 됐으니까 망토 좀 투명으로 바꾸는 게 올리는 게
뚝배기만 망토가 좀 러블리한 게 없나?
아,
밋밋할 수도 있으니까.
망할.
나 너무, 너무 많이 했고. 네, 시야등이지.
그치. 이건 차라리 시야등이지.
시, 시야등에
조눈 아니면 샤이닝 한
너무 귀여운걸? <laughs>
꼬맹? 꼬맹도 나쁘진 않아.
너무 커요운걸.
그래? 한번 이렇게 하고.
응.
망토는 내가 없는데 몇 개? 네가 봤, 저번에 봤을 때도 이쁜 거 다 팔아먹었다고 그랬었어.
그래?
응.
무기는 그냥 투명 무기 가는 게 맞고. 아니야, 아니야. 가리면 안 돼. 저거는 러브걸 메신저의 크로스가 있기 때문에 가리면 안 돼.
아, 아, 맞네. 아하.
자, 캐시 샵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
네, 좋아.
장비, 정렬. 장비류. 그렇지. 내려.
지금이지?
어? 저기 포도맛 한번 눌러볼래? 어. 아니야, 패스. 그것도 귀엽긴 하다.
지금 이거 하고 있을까?
어, 어, 그것도 귀엽네.
이거 하고 있을까 그냥? 그리고 실버.
오! 실버드림이 있네?
응.
저거 엄청 이쁜 건데.
이거 할까? 그래서 나는
어, 그거 해. 그거 하고 신발을 투명 신발로 가자.
투명 신발이
왜 bind 걸고 극딜 할 때마다,
다 있나? 투명 신발? 여기 없지.
없으면 마일리지 육만이나 있는데 사.
마일리지? 줄었어.
왜 bind 할 때마다 자꾸 발판이
어?
처분했지.
깨지는 걸까? 짜증나.
삼만을 어디다 씀?
다 다 썼지. 나는 나는 다 아니 리턴 어떻게 해요?
어떻게 삼만을 쓸 수가 있지? 뭐 리턴했어?
<laughs> 내가 무슨 돈이 있어 리턴.
그, 그 많은 게 어디 갔어?
아이 와온 저기 법제 띄워준다고. 귀찮아서 서큐 좀 돌려놨지.
아, 서큘. 띄웠어?
아니 원래 사십사 퍼센트 떠 있었어 근데. 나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가 탐났을 뿐이지.
아, 뭐야. 그렇지. 그렇게 하면 끝. 코디 끝. 개 귀여운데?
요렇구나.
내가 저것 때문에 러브걸 메신저를 살 뻔했다니까?
파나?
근데 저거 너무 비싸. 저기 아직도 겁마 갈까 말까 고민 중이네. 가서 어, 아이디 하니까
음.
가서 봐야지.
봐야지 저건.
응, 가야지.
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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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
누나 조눈 한번 해줄래?
아씨.
조눈이 더 예쁜 것 같지 않아? 오케이.
고민 좀 해보자.
오케이, 오케이.
네가 정 그런 걸 원한다면 아잉을 착용해주겠어.
오, 아잉도 귀여운데? 아니야. 디테일이 너무 많아서 안경은 아니야. 그렇지. 오, 아잉 귀엽다.
근데 이건 내가 마음에 안 든다.
<laughs> 어? 뭐지? 먹는도 괜찮은데?
아니야. 간만에 꼬민가?
아니 시아등이 깡패네. 나도 시아등 살까?
아, 이게 뭐야. 라벨 안 풀었구나.
나비.
그럴 수 있지.
나도 저 코디 하고 싶었는데. 자, 시작하자.
허허. 아, 맞네.
세르니움 갈매기 받아.
갈매기 받고 이거 받고 어
내가 먼저 날라감. 너가 했을 어떤걸?
레벨업 먼저 해. 레벨업 먼저 해.
아,
예티 예티? 예티 좀만 돌리고 갈까? 예티 한 나 나 여섯 번만 돌리고 갈게.
근데 나 아직 못 돌려. 우리 이번 주 몇 호야?
슈퍼스타. 오케이.
나왔어?
어.
개꿀이네. 우리 이번 주 사십팔 포다.
예.
야!
갈매기 날아갈 테니 너가 했어?
와, 씨, 새끼.
갈매기 갈매기. 세른이요? <gasps> 와 씨.
왜?
<laughs> 클릭 잘못했어.
다른 거 받았어?
어.
아, 죽을 뻔했다.
뭐 받았는데?
화염.
화염정령?
오.
화염정령 먼저 가자 그럼. 그거 화염정령 텔포타 너가 쓸게.
잠시만.
쓰면 말해.
아니 뭐 클릭에 저딴 걸로 확인 확인은 한번 해줘야 될 거 아니야.
화염정령 이로 가면 돼.
오케이. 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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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 잠시만 심볼 좀 끼. 스롤심.
가면 말해줘.
세 개 까였다고? <laughs> 아니 씨. 어 이게 아니다. 아우.
그래서 언제 가?
기다 기다 기다려봐. 에, 세 세르니움 그란디스가 맞냐? 아니잖아. 맞네.
그냥 화염정령 치고 클릭한 다음에 가면 돼.
아하하. 아. 화염 정령. 동쪽 성벽. 이거 말했지.
이. 그렇지.
으앙.
어둠론 깔게.
응?
끝나면 말해줘.
응?
소스 좋은데?
사라졌고?
응. 어, 근데 딜 세다. 아스 원킬했나?
안 해봤어 사실.
아, 근데 안 날 거야.
어, 안 나겠지. 지금 인피 켜진 상태야.
응. 너 어센틱 심볼 교환권 열두 개 있던데 그거 했어?
그거 한 거야.
어,
아, 나 자꾸 나 왜 안 풀지? 아씨.
역시 즐기시는군요.
그치. 이 정도면 변태야.
정말 대단해.
나 벤트 맞긴 해. 어, 몽컬! 아, 너무 좋아.
콜이죠. 와, 근데 나비 한번 불어야 돼.
골렘 몽컬. 와, 이게 골렘 몽컬이 뜨네.
와, 씨.
나은님 없어서 다행이다.
<laughs> 그게 무슨 말이야?
나은님, 그거잖아. 몽컬에 진심인 사람이잖아.
음.
오케이.
나 왜 이 무한인피냐?
오.
헤더는 나갔지만,
인피 돌릴 때마다, 아니, 언스 돌리자마, 돌릴 때마다 뜨네?
자, 소주를 먹고 싶다, 나는. 소주 주세요. 연병, 소주 안 줬어.
염병. <laughs>
소주를 안 줬어.
염병이래.
누나 여기서 제일 켜도 되겠다.
어, 아니다. 소주 하나 먹었다. 아, 이게 아이템에 가려져가지고 소주를 먹었는지도 안 먹었는지도 모르는구나.
<laughs>
오케이.